그렇게 차가운 겨울이 되었습니다. 저는 눈마를 찾기 위해 땅을 파고 있는데요. 나가는 길에 얻었으면 좋았겠지만 아쉽게도 길목엔 없네요. 겨울에 나타나는 앵무조개 껍데기를 찾기 위해 해변으로 가고 있는데 다행히 떨어져 있는 게 있어서 하나 주워줬습니다. 혹시 몰라 주변 땅도 조금 파봤는데 눈마까지 얻을 수 있었으니 아주 럭키 비키가 아닐 수 없겠네요. 한가득 얻은 아이템을 들고 마을회관으로 신나게 올라가 가져온 아이템들을 모두 넣어주고는 공예실 번들을 완성시켰습니다. 이제 채석장으로 가는 다리가 열릴 거예요. 그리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배송품이 어떤 게 모자란지 확인해 봤는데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Look Up Anything이라는 모드를 사용하면 이렇게 배송하지 않은 물품도 알 수가 있습니다. 커서를 가져다 대고 에프 일 번을 딱 누르면 이렇게 아이템이 어떤 건지 알려주니까 진엔딩에 어떤 아이템이 부족한지 바로바로 알 수 있어서 참 편리했달까요? 아무튼 비어있는 아이템 체크 대충 해주고 돌아왔습니다. 주니모들이 귀엽게 다리를 고쳐주고 있네요. 오늘부터는 집을 슬슬 꾸며볼까 합니다. 겨울이란 계절이 사실 농사도 크게 지을 수 없고 쉬어가는 계절이다 보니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역시 꾸미기만 한 게 없더라고요. 더불어 시청자분께서 서일이와 저의 집 꾸미기 대결 미션을 걸어주셔서 또 한 번의 빅매치가 예상이 됩니다.
그나마 이게 낫나? 아, 차라리 단색으로 갈까요, 여러분? 이거 단색 나쁘지 않은데 왼쪽? Simple is best 진짜로.
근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집 꾸밀 때는 컨셉이나 색깔을 정하느라 시간을 다 잡아먹는 것 같아요. 벽지랑 바닥재 고르는데 하루가 다 가버려서 변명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아무튼 아니에요. 서일이는 컨셉을 정했으려나요? 음... 그만 알아봐도 되겠습니다.
잠깐만, 왜, 왜, 왜? 뭐가 불만인데?
아니, 그만 알아봐도 되겠다고.
아, 나는 확실하잖아. 아, 나는 컨셉이 분명하고 확실하잖아.
뭐가 확실해?
너처럼 막 평범하고 무난한 거랑 그냥 너무 달라.
아, 그래, 뭐 평범하고 무난한 나하고 뭐가 다른지 모르겠지만 내가 이겼다는 건 확실해. 근데 너 집이 왜 이렇게 좁아?
나 지금 로비는 공사 중. 끝나면 방 추가도 더 할 것 같은데?
음, 그거 끝나면 내가 먼저 하면 안 돼?
어, 당연히 안 되지. 내가 집주인이니까 먼저 할게.
야, 그런 게 어딨어. 그럼 먼저 가는 사람이 그냥 임자다?
아, 먼저 가는 사람 임자라고? 어, 오케이.
와, 이 새끼 진짜 또라이 아니에요? 아, 미친놈이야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또라이야 뭐야? 아니 나 참.
아니, 왜 빨리 아홉 시 안 돼?
아, 진짜 또라이야? 저 두고 보자. 아, 아홉 시인데. 망했어. 난 망했다고. 그러면 아 아니 진짜 또라이냐?
아, 단단한 나무 백 개라고? 단단한 나무 백 개는 못해. 진저섬 뭐야? 왜 이래? 아, 진짜 왜 이래? 나 도끼 없어. 나 도끼 없어.
<laughs> 잘 있어라.
누마, 나 도끼 없다고.
잘 있어라.
아, 나 도끼 없다고!
응, 나는 업그레이드 안 하면 그만이야. 아, 단단한 나무로 울타리 할까? 단단한 나무 울타리가 더 이쁜가? 여기다가 이렇게 둘까? 이 색깔이 안 보여가지고 이거 조명이 안 보여서 무슨 색인지를 모르겠네. 근데 이거, 이것도 근데 내 감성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저는 약간 이렇게 제멋대로 감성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어두워가지고 이게 이씨, 일어나서 봐야겠다. 뭐, 아, 아 이거 안 돼.
안녕하세요.
너, 너 노란 의자 쳐내. 노란 소파 쳐내. 저거 안 되겠다. 뭐야, 색깔 왜 저래?
네, 여러분 뭐 좀 나쁘지 않지 않아요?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내 눈에 일단 좀 괜찮거든? 서일님 보고 구름님 보니까 뭔가 좀 심심해 보이긴 하죠.
또 그래? 또 그런 느낌이야?
아, 유니크함은 서일님이긴 해요. 여러분 조금만 더.
또 서일이가 또 유니크한 맛이 있어? 쉽지 않네. 그래? 또 유니크, 여러분도 약간 유니크하고 또 이런 거 좋아해? 아, 서일님 포인트만 주면 좋을지도 모르겠다고? 어, 잠깐만, 이 회가 왜 여기에 올라갔지?
포인트요? 아, 약간 킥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죠?
어, 나비장까지 있으면 예쁘긴 하겠다. 근데 서일이. 그죠?
근데 나비장 어떻게 사요? 박진하게 이백이십이 개요? <laughs>
아니, 박쥐날개가 이백이십이 개나 필요해요?
후불 가능한가요?
이거를 위로 한 칸씩 당겨야겠다.
시착이요? 아, 해, 먼저 한번 껴보라고?
뭐가 시착이야?
어떤 느낌인지 맛만 볼까?
맛만? 어, 맛만 한번 봐.
어? 와, 한번 착용해보라고 주셨는데 나비장 느낌 사는데요?
음, 괜찮아?
진짜 미쳤는데?
약간 느낌 괜찮아?
아, 이거 사막 가야 되네. 어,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봐봐. 어, 사막 가야 돼 이거. 어, 잠깐만요.
그렇게 나비장을 맛본 서일이는 인테리어에 꼭 필요하다고 느꼈는지 냅다 해골광산으로 달려갔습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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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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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나비장을 사려면 이백 개가 넘는 박쥐 날개가 필요한데 집념의 서일이는 며칠간 해골광산에 박혀있으면서 나비장을 끝끝내 구매했다지요. 아무튼 서일이가 박쥐 날개를 파밍하는 동안 겨울에 만난 아늑한 집을 컨셉으로 잡은 저는 차근차근 가구를 배치하여 집을 꾸며봤는데요. 우선 집이란 채광이 좋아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창문을 많이 배치하여 큰 조명 없이도 환한 집을 완성시켰습니다. 곧 다가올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트리도 거실에 하나 놔주고 아늑한 거실을 만들어줬어요. 안방은 책을 좋아하는 농장주가 이리저리 읽던 책들과 책장이 배치되어 있어 조금 더 가정적이고 따뜻한 느낌을 내보았습니다. 겨울 할머니 집이 생각나는 집을 만들고 싶었는데 나름 비슷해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어, 좀 괜찮네?
여러분 나비장 좀 설치하니까 괜찮지 않나요?
음, 괜찮네요.
목초지 농장이니까 나름 약간 풀 컨셉 그런 느낌으로 해주고 싶었어요.
음. 네.
꽤 괜찮죠?
네. 어, 꽤 괜찮네.
꽤, 꽤 괜찮죠?
음.
그러니까 너무 흔한 이제 구름이 같은 스타일 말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혹시 이렇게 누우면은 메뚜기가 내 머리 위로 올라올 것 같은 그런 집에 사시는 거 혹시 좋아하시는지. 이렇게 여기 있다 보면 <laughs> 여기 저기 누워있으면 여러분들, 네.
메뚜기가 아니라요. 내가, 내가 잡아줄게.
그쵸. 벌레가 들끓는 집에서 여러분들 혹시 살고 싶으신지 제가 또 이런 부분을 존중하고 싶어가지고 저는.
벌레는 제가 잡아줍니다. 나비도 혹시 싫어하세요? 아, 벌레를 제가
네, 바퀴벌레 기어다니고 그런 집 혹시 괜찮으세요?
이게 바퀴벌레 안 나옵니다, 여러분.
어? 고맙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도 내 마음의 일 등은 김서일 당신이래. 위로 감사합니다.
저 신, 저 신서일인데요.
<laughs> 신서일. 어쨌든 농구는 내가 이겼지만, 음, 백곰님을 찾아라였어?
그치, 일 대 영이잖아요, 여러분. 그럼 그럼 다음 컨텐츠 최백곰을 찾아라. 여러분, 백곰님 어디 한번 숨어주세요.
아, 최백곰을 찾아라? 어디에 숨어주세요.
어, 어.
어, 집 제외하고.
집 제외하고 마을에.
집 제외하고.
예?
아, 진짜 치사해서.
너는 너는 뒤졌어. <laughs> 너는 내가 진짜 가만두지. 아, 이, 이런.
집 꾸미기 대결은 아슬아슬하지만 저의 승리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쩌면 당연한 결과였을지 모르지만요. 근데 조금씩 쌓여가던 미션금이 꽤나 커져서 꾸미기 대결로만 마무리를 하기에는 뭔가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숨바꼭질을 시작했습니다. 광부주니모가 펠리컨 마을 랜덤한 곳에 숨어있으면 저희 둘이 돌아다니며 먼저 찾기만 하면 되는 방식이었는데요. 건물 내로 들어가거나 광산으로 가는 것도 불가능한 룰이기 때문에 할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어!
찾았어?
찾았어!
어디야 어디야? 여러분!
찾았어!
찾았어? 어디야? 잠깐 어딘데? 나도 갈래 나도 갈래.
열기구디, 열기구디.
열기구 뒤에 있었어?
일 대 일입니다, 여러분.
와, 이걸 들켜? 아니 재밌는데요 여러분?
어, 여러분 재밌었다.
여러분 재밌었는데?
어.
그렇게 한참을 돌아다녔던 첫 번째 숨바꼭질은 서적상 뒤편 열기구에 숨어있던 광부주니모를 서일이가 먼저 찾으면서 동점이 되었습니다. 이제 결판을 내야 하기 때문에 마지막 한 경기를 더 해야만 했는데요. 이번엔 팀을 나눠서 저희가 숨고 광부주니모와 어부주니모가 저희를 먼저 찾으면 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서일이와 광부주니모가 한 팀, 저와 어부주니모가 한 팀이니 광부주니모는 저를 찾고 어부주니모는 서일이를 찾으면 되겠네요.
근데 여기 진짜 생각하기 어려워요 여러분. 여기 진짜 생각하기 어렵거든. 서일이 숨어있는데도 쉽지 않아요 여러분.
제발. <laughs> 백곰님 제발요.
제발 제님 제발요.
여기 아니야. 빨리.
백곰님 지나간다.
제발, 제발, 제발.
백곰님 지나간다.
<laughs> 가셨어.
아 제발. 아 근데 여기는 생각 동굴은 아니죠?
백곰님 제발요. 제발. 제발 백곰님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아니 왜 왜 멈춰? 안 돼.
서일님 화면도 보여드릴까요?
일단 아무도 안 오고 계셔.
어 지금 고요합니다.
음.
내 앞으로는 아무도 안 지나가. 내 앞으로는 아무도 안 지나가. 아니 이건 어떡해? 이건 어떡해요? 백곰님이 먼저 찾았는데 어떡해? 이건 근데 같은 팀이라 괜찮은 건가?
그치? 여러분 알아서 같이잖아.
오케이.
같은 팀이니까.
일단 발견은 하셨잖아.
어 말견.
같은 팀이니까.
<laughs> 아니야 위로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진짜.
이겼다.
밤 늦게까지 이어진 죽음의 숨바꼭질은 어부주니모가 먼저 서일이를 찾으면서 끝이 났습니다. 서일이는 언제쯤 저를 이길 수 있을까요? 아무튼 스타듀밸리 진엔딩을 향해 달려가면서 뭔가 길기만 하고 막막하다고 생각했던 여정이었는데 이렇게 재밌는 컨텐츠를 만들어가니 소소하지만 굉장히 행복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특히 겨울엔 더 할 게 없어서 보통 꾸미기를 하거나 호감도작을 하곤 하던데 덕분에 아주 즐거운 겨울을 보낼 수 있게 되었네요. 재미있게 놀았으니 이제 미뤄뒀던 집안일을 조금 해줘야겠죠. 우선 가지고 있던 고대 과일들을 씨앗 생성기에 넣고 불려준 다음 비어있는 온실 자리에다가 심어줬습니다. 그리고 재료를 챙겨들고 로빈네에 들러 물고기 연못을 하나 더 지어줬어요. 어란이 나오고 하는 게 저는 참 재밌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이 합이 생일이라 내려가는 길에 행운의 지렁이를 만나 주간 나무꾼 경험치책까지 하나 얻어줬습니다. 아주 운수가 좋은 날이라고 볼 수 있죠. 곧장 병원에 들러 합이에게 생일 선물까지 전해주고 이제 마니에게 가려고 합니다. 반려동물을 한 마리 더 입양하면 좋을 것 같아서요. 그리고는 집으로 돌아와 그간 만들어뒀던 와인들을 싹 수거해서 모조리 다 팔아줬습니다. 잊고 있으면 이렇게 와인이 쌓여가니까 고대과일까지 다 자라고 나면 이제 농사만으로도 충분히 돈 버는 데엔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다음날 보석들이 조금 쌓여있길래 기부 안 한 보석들을 모두 챙겨줬습니다. 박물관에 가는 길에 지난번에 봤던 크로버스 발자국이 있길래 생각난 김에 찾아주고 박물관으로 다시 내려와 가져온 보석들을 모두 기부해줬어요. 그리고 마을 게시판을 보니 퀘스트가 있길래 뼈 모으는 퀘스트로 받아줬습니다. 동굴에 사는 사람이 둘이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금방 끝날 것 같더라고요. 온 김에 시장님 댁에 들러 경품 티켓들도 모두 교환해주고 미스테리 박스도 모두 깨줬습니다. 나름 마을에서 이것저것 하면서 노는 동안 서일이는 뭘 하나 했더니 이제 슬슬 몬스터 박멸하기를 시작한 것 같더라고요. 슬레이어 칭호 얻는 게 은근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라 얼마나 걸릴진 모르겠지만 당분간은 마을에서 마주치기 어렵겠는걸요. 다음날 만인의 집 쪽으로 내려가려고 보니 어부주니모가 만들어둔 물고기 박물관이 있더라고요. 오른편에는 광물 박물관을 만들려고 하는데 내년에 농장 꾸미기를 할 때에는 진엔딩과 걸맞는 농장을 좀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만인회에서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키우는 애기들 춥지 않게 히터도 구매해 외양간과 닭장에 하나씩 설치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야시장이 열리는 시즌이거든요. 잠수함을 타고 내려가 낚시도 좀 해주고 언제 봐도 적응 안 되는 인어쇼까지 구경해준 후에 마지막 암호까지 풀어주면 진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사막 가서 예쁜 침대로 바꿔올게요. 집으로 돌아와서 생선 훈제기를 설치하려고 보니 정동석 분쇄기가 이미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매번 정동석 들고 클린트 찾아가기가 귀찮았는데 직접 가지 않고도 이 기계에 정동석을 넣으면 알아서 정동석을 부셔주니 굉장히 편합니다. Automate 모드까지 사용한다면 상자만 하나 딱 설치해두면 되니까 정말 신세계예요. 다음날 기다리던 사과나무가 열렸는지 확인하러 온실에 달려왔습니다. 근데 아직 이틀이나 더 남았더라고요. 돌아서면 뭐든 완성되어 있는 게 스타듀밸리인데 뭔가를 기다리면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나 모르겠습니다. 뭐든 적당한 거리가 필요한가 봐요. 이틀 뒤에 다시 와야겠습니다.
아, 몬스터 박멸 너무 빡세네.
응? 뭐야, 너 있었어?
그렇게 돌아 나와 보니 농장 아래쪽 물고기 박물관 옆으로 광물들이 열맞춰 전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박물관 갈 필요 없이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으니 참 예쁘고 좋았습니다. 다음날 일어나자마자 사막으로 달려가 starfruit 씨앗을 사왔어요. 온실 지하층이 놀고 있어서 starfruit를 가득 심어줄 겁니다. 고대과일은 일단 불리려면 시간이 조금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온실에서 계절 상관없이 작물을 키울 수 있게 되고 술통이 조금 늘어나니까 주개로 돈 버는 게 최고라고 생각했던 게 사라져가고 있달까요? 지하실에서 숙성까지 할 수 있게 되면 목돈 들어오는 데는 농사가 최고일 것 같아요.
여러분, 똥게임 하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진짜 개똥게임 하나 찾아냈어.
뭔데?
봐봐, 여기서 이거로만 제일 앞으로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
음.
이거로만 농장 끝까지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너나 해. 너 혼자 해서 이겨.
이거 일 등으로 가게 할래?
그런 건 너, 너 같은 애나 어울리는 거야, 서희랑. 나는 안 어울려. 그 너 해봐. 저기서 저기까지 가기. 얼마나 걸리나 보게.
여기서?
너 여기 온실 입구에서.
온실 입구에서 여기 여기 연못까지?
온실 입구에서 허수아비까지.
허수아비까지?
응, 허수아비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리나 보자. 자, 준비 시작. 오, 빠른데. 오, 빠른데. 오. 오.
오, 빠른데. 오, 오늘 호박파이 레시피 얻는 날이구나. 행상인, 나 행상인한테 갔다 올 테니까 <laughs> 얼마나 걸리는지 봐줘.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학폭이잖아. 잠깐만. 타임. 이거는 학폭이잖아요. <laughs> 이건 아니잖아. 이건 학폭이잖아.
그렇게 칼을 휘두르는 서일이를 잠시 두고 마차상인을 만나러 왔는데 오늘은 딱히 쓸만한 걸 팔진 않더라고요. 돌아와 보니 직장 내 괴롭힘을 주장하던 서일이는 충격에 빠진 건지 그 자리에 멍하니 망부석이 된 채 서 있었습니다. 정말 재밌는 녀석이에요. 다음 날엔 온실에 가보니 드디어 마지막 사과가 열렸더라고요. 냉큼 흔들어 따준 다음 누가 훔쳐갈세라 품에 안고 마을회관에 달려갔습니다. 신선한 사과를 마지막 꾸러미에 넣어주고는 드디어 모든 번들을 완성시킬 수 있었네요. 사실 마을회관 루트는 처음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자 루트를 선택했다면 조금 더 빨리 진저섬을 열 수 있었겠지만 뭔가 기왕 시작한 진엔딩이니 낭만 있게 끝까지 가고 싶다는 마음이 좀 생겼었달까요? 괜히 마차상인이 오면 기다려지고 작물이나 아이템이 나오길 기다리고 하는 시간들이 굉장히 재밌고 보람있게 느껴졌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윌리 아저씨가 뒷방으로 와보라며 편지를 보낼 테니 진저섬으로 갈 수 있는 배를 고치기만 하면 될 거예요. 지옥의 황금호두 찾기가 시작된다는 이야기죠. 그렇게 며칠 뒤 편지를 읽고 진저섬으로 가는 배를 고치러 가고 있습니다. 가는 길에 박물관에 들러 유물 기부만 좀 해줬어요. 그리고는 해변으로 곧장 내려와 윌리 아저씨네 뒷방에 가보니 역시 고장난 배가 있더라고요. 재료는 미리 챙겨왔으니 고장난 부분들의 부품들만 뚝딱 넣어줬습니다. 이제 배가 고쳐지면 진저섬에 갈 수 있을 테니 오랜만에 온실 안에 있는 온천으로 와 그간 힘들었던 피로를 좀 풀었어요. 뜨끈하니 좋네요. 침대에 누워있는데 그날 밤 윌리와 로빈이 배를 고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니 다음 날은 별의 만찬 축제날이더라고요. 진저섬을 바로 가고 싶었지만 겨울 마지막 축제는 즐겨줘야 하기 때문에 참가를 해줬습니다. 제 비밀 친구는 의사 선생님인 합이에요. 좋아하는 커피 하나 나눠 마시며 오랜만에 도란도란 대화를 좀 나눴습니다.
야, 구름아.
어.
야, 내, 내, 하, 내 친구 어딨어?
무슨 네 친구?
내가 선물 줘야 되는 친구 어떻게 알아보는데?
비밀 친구?
어.
편지 왔잖아. 편지 읽었었어야지.
편지를 안 읽어줬으면 어떡해?
그럼 아, 안타까운 거지. 우클릭 다 해봐야 어쩔 수 없어.
아, 나 귀찮게 하네. 나다 싶으면 손 들어 그냥.
아니, 우편함에 편지가 오는데 안 볼 거면 우편함을 없애 그냥.
그리고 그 다음날 드디어 마을회관 완성 이벤트를 볼 수 있었어요. 마을 주민들이 좋아하는 모습은 언제 봐도 참 귀엽습니다. 날씨도 좋겠다. 해변으로 달려와 바로 섬으로 가는 티켓을 구매해주고 드디어 진저섬으로 가네요.
아니 근데 구름아, 황금호두 있잖아.
응? 응.
그 일 점 육 패치로 무슨 앵무새가 다 돈만 주면 다 찾아준다 뭐 그런 거 있지 않았나?
어, 맞아. 조자 앵무새였나?
그, 그런 거 써도 되나?
근데 또 그게 낭만이 또 없지.
아니, 낭만 또 챙겨야 되지.
그치?